자, 수이 첫 단원 함수의 극한부터 같이 볼게. 일단 함수의 극한은 어, 이게 음, 딱 정해졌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어, 여기 같이 한번 보자. 일단 x 값이 a의 각, a가 아니면서 a에 가까이 간다라고 돼 있어. 그지? 그럼 x라는 거는 왼쪽 오른쪽이거든. 그치? 왼쪽 오른쪽 기준으로 봤을 때 이 a라는 값으로 가까이 가는 거를 얘기를 하는 거야. 자, 그리고 이 에프엑스 값이 특정 값에 가까워진다 그랬지. 이 에프엑스라는 거는 y 값이거든. y 값은 위아래가 될 거야. 자, 다시 이 에프엑스라는 그래프를 이렇게 그려봤어. 그려봤는데 이 그래프를 쭉 따라가는 동안에 a를 기준으로, a는 x 값이거든. x 값 기준으로 했을 때 왼쪽에서 이쪽으로 가까이 오고 오른쪽에서 이쪽으로 가까이 와. a를 기준으로 하면. 그랬을 때 이 높이 값이 어디에 가까이 가느냐. 높이는 왼쪽에서 오고 오른쪽에서 올 때 a로 가까이 가는 동안 이건 x지. y는 l에 가까이 간다. 이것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수렴이라고 하는 거야. 수렴이라고 하고 이 L 값을 극한 또는 극한 값이라고 표현을 하는 거야. 자, 중요한 거는 이거 x 왼쪽 오른쪽이고 에프엑스 y거든. X가 a로 가까이 갈 때 y 값이 l로 가까이 가면 우리는 수렴한다라고 얘기를 한다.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되고, 이 표현을 다르게 표현하기를 limit x가 a로 가까이 갈 때 에프엑스 높이는 l로 가까이 간다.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되는 거야. 자, 상수함수에서는 x가 x가 a가 여기 있든 이쪽 옆에 있든지 간에 관계없이 이쪽에 있을 수도 있겠지. 하지만 높이는 다 어디로 가까이 가냐면 왼쪽에서 오른쪽에서 오든 높이는 c로 가까이 가니까 상수함수일, 상수함수일 때는 limit x가 a로 갈 때 에프엑스 값은 다 c로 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야. 자, 여기에서 이제 일 번하고 이 번이 있는데 일 번하고 이 번을 지금 설명하려고 준 거야. 어, 에프엑스가 x 플러스 일이라고 돼 있지. 밑에 것도 보면 분수함수로 돼 있긴 한데 x가 일이 아닐 때라고만 표현을 하면 얘랑 얘랑은 똑같아지는 거야. 그지만 이 gx 같은 경우에는 x가 일인 경우에는 존재를 안 하는 거거든. 자, 분수함수일 때는 분모가 영일 때는 그 정의역 자체가 존재를 안 하는 거야. 그래서 그때는 존재 안 하는 거라서 이렇게 비워둔 거고, 위에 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다항함수니까 일일 때도 존재를 하는 거야. 그치? 지금 이 두 개를 예로 준 이유는 뭐냐면 limit x가 일로 갈 때 x 플러스 일을 계산을 한 거랑 limit x가 일로 갈 때 x 마이너스 일분의 x제곱 마이너스 일을 계산했을 때랑 둘 다 일로 가까이 갈 때 높이는 어디로 가냐면 둘 다 높이는 이로 가까이 가거든. 얘도 일로 가까이 갈 때 이로 가까이 가. 그치? 그럼 높이는 둘 다 이로 간다는 거는 똑같단 말이야. 그치? 근데 얘는 일 넣었을 때 값이 이가 될 거고 얘는 일 넣었을 때 값이 존재를 안 해. 지금 그것만 차이가 나는 거지, 극한값으로 계산한 x가 일로 갈 때 그 수렴한 극한값은 얘도 이고 얘도 이라는 거를 보여주려고 얘기를 하는 거야. 즉 이 번 같은 경우에는 밑에 문제 같은 경우에는 함수값이 존재를 하지 않아. 일 넣었을 때 값이 이단 말이야. 이게 존재를 안 해. 그치? 근데 얘는 존재를 하지. 얘 위에 거는 에프일이 이라고 존재를 해. 하지만 얘도 극한값은 존재하고 얘도 극한값은 존재한다는 거를 표현하기 위해서 가르쳐 준 거다. 그러니까 밑에 플러스 알파에서 나오는 내용은 a로 가까이 갈 때 이 높이가 가까이 가는 값이 l이기만 하면 얘도 극한값은 존재하는 거고 극한값은 l이 될 거야. 얘도 극한값은 존재하는 거야. 비어 있어도 존재하는 거고 얘도 극한값이 존재하는 거라고. 그러니까 세 가지 모두 다 극한값이 존재한다, 존재한다라고 볼 수 있다고. 그거를 지금 설명하기 위해서 첫 페이지에 이 두 가지 예를 들어준 거고 함수값이 존재하는지 안 하는지랑 극한값이랑은 관계가 없다는 거지. 요 정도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뒷페이지 넘어갑시다. <clears throat> 자, x가 a로 갈 때 함수의 발산이라고 돼 있어. 이게 무슨 얘기냐면 얘는 그래프를 따라서 a로 가까이 가다 보면 a로 가까이 가다 보면 한없이 계속 커지고 있어. 그치? 그래서 fx limit x가 a로 갈 때 에프엑스는 하고 물어보면 무한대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무한대 같은 경우를 발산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발산은 반대말이 수렴이거든. 특정 값에 가까워지는 게 아니면 다 통틀어서 발산이라고 얘기를 할 건데 한없이 커지는 거를 양의 무한대로 발산, 한없이 작아지는 거를 양의 무한대로 발산, 한없이 작아지는 거를 음의 무한대로 발산이라고 얘기를 한다. 자, 이 그래프 같은 경우에는 a로 가까이 갈 때 x 기준이지, 왼쪽 오른쪽 기준으로 했을 때 a로 가까이 가는 동안 y 값은 점점 점점점 작아지고 점점 점점점 작아져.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limit x가 a로 갈 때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무한대로 발산, 즉 음의 무한대로 발산한다라고 얘기를 하시면 되는 거야.
자, 이 밑에 거 일 번 같은 경우에 이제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절대값 x분의 일에 대해서 지금 설명을 하는데, 이 그래프 같은 경우에 이제 y를 x분의 일을 그림을 우리는 얘라고는 알고 있으면 참 좋은데 고일 거를 복습해서 좀 알면 좋겠지, 그지? y는 x분의 일 그림을 이렇게 그려진단 말이야. 중일 때도 나와. 근데 이걸 절대값을 씌웠으니까 이쪽을 접어 올려서 이렇게 그려질 거고, 만약에 이걸 모른다고 손 치더라도 x값이 영에 가까이 간다 이랬으면 일, 영 점 일, 영 점 영영영일, 영 점 영영일 이런 식으로 집어넣으면 분의 일이니까 일, 십, 백, 천 이런 식으로 계속 커질 거다라는 걸로 이해를 해도 괜찮아. 뭐 물론 그래프로 좀 그려주는 게 조금 더 낫겠지, 그지? 음. 자, 밑에 것도 마찬가지야. limit x가 영으로 가까이 갈 때 영으로 계속 가까이 가면 마이너스 붙어 있으니까 계속 작아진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는 거고, 이 일 번 문제 같은 거 때문에 지금 설명을 한 거야. 우리는 y는 x분의 일 하면 방금 그린 것처럼 이렇게 그릴 수 있고, 엑스 마이너스 일이면 x축 방향으로 일만큼 평행이동시키면 되니까 일을 기준으로 해서 아마 이렇게 그릴 수까지는 있을 거야. 그걸 접어 올렸으니까 아래쪽에서 접어 올리면 이렇게 만들어진다까지 알면 참 좋겠고, 만약에 모른다 손 치더라도 이게 일로 가까이 가게 되면 밑에가 엄청 작아지는 걸로 간단 말이야. 사실상 영에 가까워지는 값으로 갈 거야. 그러면 이거 분의 일은 엄청 커진 숫자가 될 거라고. 무한대 쪽에 가까워질 거고, 그래서 무한대 발산으로 이해를 해주셔도 괜찮겠다. 만약에 식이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난다면, 그래프가 기억이 안 난다면 이렇게까지라도 생각해 줬으면 좋겠다. 자, 삼 번 x가 무한대로 갈 때 또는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 함수의 수렴이라고 돼 있어. 지금 이 그래프를 예를 들 거야. 에프엑스를 기준으로 봤을 때 무한대로 간다, x 무한대로 간다, 이 말은 오른쪽으로 쭉 계속 가보란 얘기고, 마이너스 무한대로 간다, 이 말은 왼쪽으로 쭉 가보란 얘기지. 그래프를 따라서 오른쪽으로 쭉 계속 가보니까 y값 높이는 알파에 가까워져. 그래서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에프엑스 값은 알파에 가까워진다, 이렇게 되는 거고, 왼쪽으로 쭉 가까이 가다 보면 높이는 베타에 가까워져. 즉 limit x가 마이너스 무한대 에프엑스가 되게 되면 베타 값에 가까워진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다고. 자, 밑에 것도 마찬가지일 거야. 이게 지금 에프엑스거든. 에프엑스 그림이 어떻게 그려졌냐면 fx 그림이 뭐 이렇게 그려져 있다고 칩시다. 이게 에프엑스일 거야, 아마. 지금 색깔이 안 들어와 있어가지고. 자, 무한대로 간다. x가 무한대로 간다. 오른쪽으로 쭉 계속 그려보면 무한대가 되는 거고, 왼쪽으로 쭉 그려보면 한참 높이가 낮아져. 그래서 마이너스 무한대로 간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다. 자, 여기에서 지금 설명이 이제 나온 게 무한대, 무한소인데, 아까 설명을 할 때 쌤이 뭐라 했냐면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일 절대값이 씌워진 경우에 영으로 가까이 가면 얘는 영으로 가까워진다 그랬어. 근데 영은 아니거든. 영은 아닌데 영에 한없이 가까워지는 이 상태를 무한소라고 표현하는 거고, 영이랑은 조금 달라. 그지? 얘는 영은 아니거든. 그래서 영으로 계속 가까이 가는 것 분의 일이면 무한대로 이해할 수 있다. 이 정도까지 아시면 될 거야. 자, 다음 이어서 우극한, 좌극한 같이 개념 좀 봅시다. 개념 이해할 게 조금 많지, 그지? 자, 이건 별건 아니고 우극한은 A를 기준으로 해서 A 기준으로 오른쪽에서 가까이 오는 걸 얘기를 하고, 좌극한이라는 거는 A를 기준으로 해서 왼쪽에서 가까이 오는 거를 좌극한이라 그래. 그러니까 옆에 그림에서 보면 에프엑스 기준으로 A인데 A 오른쪽에서 가까이 오는 거, 이거를 우극한이라고 표현하고 우극한 값은 이 높이인 L이 정답이 될 거야. 마찬가지 에프엑스인데 왼쪽에서 가까이 오면 높이는 M에 가까이 가지. 이거를 좌극한이라고 표현한다는 얘기야. 표현은 어떻게 하냐면 limit x가 a로 가까이 갈 때 플러스라고 쓸 거야. 오른쪽이니. 그때 에프엑스 값은 높이 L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되는 거야. 밑에 거 같은 경우에 좌극한은 limit x가 a로 가는데 a 마이너스 쓸 거고 이게 좌극한이야. 에프엑스 값은 높이 m에 가까이 간다. 자, 여기서 좀 중요한 게 나오는데 우극한하고 좌극한이 두 개가 존재하고 그 값이 우극한과 좌극한 값이 같을 때, 같을 때 극한 값은 존재한다가 되는 거야. 엄청 중요한 거야. 자, 함수값이 존재할 필요는 없어. 함수값이라는 게 뭐지? A를 넣었을 때 값을 얘기를 하는 거야. 에프에이 값이 존재하지는 않아. 존재할 필요도 없고 존재해서 같을 필요도 없어. 하지만 좌극한과 우극한이 서로 같아진다면 그때는 극한값이 존재한다가 되는 거야. 자, 밑에서 봅시다. 우극한 같은 경우에는 일을 기준으로 해서 limit x가 일로 갈 때 우극한 에프엑스 값은 지금 밑에 식에서는 이일 거야. 그지? 그 다음에 limit x가 일로 갈 때 좌극한 값은 높이가 마이너스 이에 가까워져.
이게 둘 다가 존재하긴 하지, 그지? 근데 두 개의 값이 어떠면 다르면, 같지가 않으면 극한값은 존재하지 않는다가 되는 거야. 이 정도 이해될 거고, 이어서 함수값과 극한값 비교 같이 한번 봅시다. 함수값 에프엑스, 에프에이가 존재하지 않아도 극한값은 존재할 수 있다. 지금 a를 넣었을 때 값이 존재하려면 지금 오른쪽 그림처럼 이렇게 새까맣게 색칠이 돼 있어야 돼. 그래야지 에프에이가 알파가 되는 거고, 이때는 에프에이가 a 넣었을 때 값이 베타니까 에프에이는 베타가 되는 거야. 그럼 이거는 에프에이가 존재 자체를 안 하는 거야. 그치? 근데 지금 우리 극한값을 볼 때는 왼쪽에서 온 높이랑 오른쪽에서 온 높이가 둘 다 알파로 같기만 하면 극한값은 존재한다가 되는 거고, 얘도 극한값은 존재한다가 되는 거야. 극한값 존재한다. 얘도 똑같이 극한값은 존재한다가 됩니다. 자, 우극한과 좌극한을 따로 계산해야 되는 경우, 보통 우리가 다항함수 같은 경우에는 그래프가 이렇게 일 차든 이 차든 삼 차든 간에 관계없이 어차피 이어져 있단 말이야. 이어져 있으니까 좌극한하고 우극한이 반드시 같을 거고, 그때는 그냥 이 a를 넣었을 때 함수값만 구하더라도 좌극한, 우극한이 전부 에프에이에 가까워질 거야. 그래서 다항함수일 경우에는 좌극한하고 우극한을 계산할 필요가 없어. 하지만 지금 유리함수라든지 절대값이 포함되어 있다든지 가우스가 돼 있을 경우에는 좌우극한을 다 생각을 해주셔야지 좀 유리하다. 이 정도는 그냥 체크하고 넘어가시면 좋겠다. 유리함수 같은 경우에 분모가 영이 될 때를 기준으로 해서 쪼갠단 말이야. 그치? 분모가 영이 될 때는 이가 돼, x가 이가 되면 이때는 존재 자체를 안 해, 값이. 그래서 이일 때 값은 보질 않는 거고, 이랑 이 플러스일 때랑 이 마이너스일 때 극한값을 각각 구해줄 수가 있다. 자, 절대값도 마찬가지. 절대값 x라고 돼 있으면 우리가 범위를 나눠서 풀지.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플러스 x, x가 영보다 작을 때는 마이너스 x라고 푼단 말이야. 그럼 x분의 x 하면 일이 될 거고, x분의 마이너스 x 하면 마이너스 일이 될 거야. 그래서 두 개의 값을 확인을 하고 우극한 좌극한이 존재를 한다는 걸 확인을 했지만, 오른쪽에서 가까이 오는 거는 일이고 왼쪽에서 가까이 오는 거는 마이너스 일로 두 개가 달라. 그래서 극한값은 존재를 극한값이 존재 안 하는 게 된다 이 말이야. 가우스도 마찬가지야. 일을 기준으로 했을 때 일 우극한과 좌극한을 비교를 해보니까 얘는 높이가 영이고 얘는 높이가 일이야. 그래서 우극한 좌극한이 달라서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다가 되는 거라고. 되겠지? 자, 일단 가우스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이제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좋아. 영에서부터 x가 일이라면 영 점 얼마니까 이거보다 작거나 같은 최대 정수를 찾는 거라서 이때 가우스 x는 영이 되는 거고, 일에서부터 x가 이일 때는 가우스 x는 일 점 얼마니까 이거보다 작거나 같은 거면 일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거고, 그걸 그래프로 그린 게 영에서 일까지는 y는 영 그려준 게 이거야. 일에서 이까지는 y는 일 그려준 게 이게 될 거야. 요 정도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 자, 일 번 문제 봅시다. 자, 일 번 문제 보니까 마이너스 일 플러스라고 돼 있어. limit x가 마이너스 일로 가는데 플러스 마이너스 일 기준으로 해서 오른쪽에서 가까이 올 때 값은 높이가, 높이를 보는 거야. 높이가 영에 가까워져. 자, 마이너스 일 기준으로 왼쪽에서 가까이 오는 거야. 마이너스 일 좌극한이야. 왼쪽에서 가까이 올 때 높이가 어디로 가? 일로 가. 끄트머리 값이 일로 가지. 자, 이 번 볼게. 일 플러스라고 돼 있고 일 마이너스라고 돼 있어. 일을 기준으로 해서 오른쪽에서 가까이 오는 값은 높이가 일에 가까워져. 자, 왼쪽에서 가까이 올 때는 높이가 이에 가까워져. 이가 될 거야. 자, 에프 영은 함수값이야. 영 넣었을 때 값이 어디 찍히냐? 점이 여기 찍히지. 그래서 영 넣었을 때 값은 일이 정답일 거고, 영 기준으로 해서 좌극한을 보면 왼쪽에서 가까이 올 때 높이가 마이너스 일에 가까워져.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다. 자, 다음 이어서 이 번 문제 봅시다. limit x가 이로 갈 때 에프엑스가 존재하도록 이랬지. 존재했으면 좋겠다. 이 말은 좌극한과 우극한이 같으면 되겠다 이 말이지. 그럼 좌극한하고 우극한을 계산을 해야 되는데 얘도 다항함수고 얘도 다항함수야. 이어져 있다는 얘기야. 그럼 이를 기준으로 해서 limit x가 이 좌극한하고 limit x가 이 우극한을 계산할 건데, 이 우극한은 이보다 큰 쪽이니까 이쪽에다가 집어넣으시면 돼. 그럼 이를 집어넣으면 빼기 팔 더하기 사 해서 영이 되거든. 그 우극한이 영이랑 같은 값이 된다는 얘기야. 자, 이거 지금 분명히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거는 극한값을 계산을 하고 싶지만 다항함수지? 이 차 함수고 일 차 함수야. 그럼 이거 어차피 함수값이랑 같을 거니까 이를 넣었을 때 값이랑도 같다는 거 알 수 있을 거고, 좌극한 같은 경우에도 여기다 놔야 돼. 그지? 이보다 작은 쪽이니까 왼쪽이니까. 하지만 이것도 일 차 함수란 말이야. 그래서 이를 넣었을 때 값이랑 좌극한 값이랑 같을 거야. 그래서 마이너스 이 더하기 k가 영이 돼야 되니까 k 값은 이가 정답입니다 라고 풀어주는 거야. 자, 다음 삼 번 갑시다. 자, 삼 번에서 이게 조, 조금 이제 복잡해지긴 하는데 <clears throat> 어, 엑스 마이너스 일 안쪽에 들어가 있지. 여기 x 플러스 일 돼 있고, 그치? 이거를 잘 보셔야 돼. 음. 이게 합성함수 극한이랑도 똑같은 내용이 될 건데 지금 미리 같이 설명합시다. 엑스 마이너스 일을 y라고 두는 거야. 그지? 그러면 y는 엑스 마이너스 일이면 아마 이렇게 그려질 거야. 여기 마이너스 일이고 일 차 함수니까. 괜찮지? 자, 그랬을 때 x가 영 마이너스라고 돼 있어. 영 마이너스면 왼쪽에서 가까이 오는 값이고 이 값은 마이너스 일로 가고 있어. 자, 다시 이걸 정리하면 x가 영 좌극한일 때 이때 y 값은 어디로 가냐면 마이너스 일로 간단 말이야. 근데 마이너스 일로 가긴 하는데 마이너스 일로 커지면서 가고 있어. 그치? 커지면서 가고 있단 말이야. 그거를 여기다 다시 넣을 거야. 다시 limit x가 영 마이너스 f x 마이너스 일인데 이 값을 y라고 보면 y 값이 어디로 간댔지? Y가 마이너스 일로 간댔지. 근데 커지면서 간댔으니까 좌극한이 될 거고 에프와이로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에프엑스 그래프에서 다시 보시면 돼. 에프엑스 그래프에서 마이너스 일로 가는데 좌극한이야. 마이너스 일 기준으로 해서 좌극한에서 가까이 오면 높이가 마이너스 이가 되겠지. 그래서 이 값은 마이너스 이가 정답이 된다는 뜻이야. 한 번 더 볼게. 이게 좀 쉽지가 않아요.
좀 어려운 내용이라서 같이 한번 보자. 여기는 x 플러스 일이지. 그럼 y는 x 플러스 일 그래프를 먼저 한번 그려봐. 이렇게 그려질 거야. y절편 일이고 x절편 마이너스 일이겠지. 음, 일, 마이너스 일 해서 그려져. 자, 영 우극한이야. 영 우극한이면 높이가 어디로 가고 있어? X가 영 우극한이면 이때 y 값은 일로 가. 일로 가는데 작아지지. 작아진단 말은 우극한이 되는 거야. 자, y를 다시 이제 여기다가 집어넣을 거거든. 얘를 y라고 둔 거지. x 플러스 일을. 그럼 limit y가 일 우극한이 되는 거고 fy 값이 될 거야. 요거를 계산하시면 돼. 자, 일 우극한이야. 일 기준으로 했을 때 오른쪽에서 가까이 오면 높이는 사에 가까워지지. 그래서 요 값은 사가 정답이 될 거야. 한 번 더 볼게. 지금 이거 조금 어려워서 이 번 문제로 한 번 더 봅시다. 얘를 그림을 그릴 거야. 자, y는 x 플러스 일분의 x 마이너스 일이야. 유리함수지. x 마이너스 일을 x 플러스 일로 나누면 일이고 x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가 될 거거든. 그럼 y는 x 플러스 일분의 마이너스 이 나머지 쓰고 몫 적어주시면 되지. 자, 그러면 이게 그림이 얘가 x, x 점근선 마이너스 일, y 점근선 일 이렇게 그려져. 된 거지. 그리고 위에가 마이너스면 이, 사, 사분면 쪽으로 그림이 그려져. 대략 그릴 수 있을 거고. 방금 무한대로 간다 그랬단 말이야. 무한대로 가면 어떻게 돼? 높이가 일로 커져. 이 전체를 여기를 y라고 둔다면 x가 무한대로 가는 동안 y는 높이가 일로 가까이 가는데 커지면서 가. 커지면서. 일을 기준으로 해서 커지면서 가니까 좌극한이 되는 거야. 커지는 거는 좌극한, 작아지는 거는 우극한으로 보시면 돼. 되겠지? 자, 그러면 얘는 다시 limit y가 일로 가는데 좌극한 fy로 계산하시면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여기에서 다시 보는 거지. 일 기준으로 해서 좌극한이니까 높이가 일로 가까이 간다. 이 전체 값은 일이다. 됐을까? 음. 자, 얘도 그럼 한 번 더 해볼까? 이것도 무한대로 간단 말이야. 무한대로 가는데 이건 뭐야? 이엑스 제곱? 이엑스 제곱? 무한대로 가면 얘는 이로 가는 건 알겠지? 그지? 무한대로 가면 나눠서 해볼까? 음. 이엑스 제곱 플러스 일을 x제곱 플러스 이로 나누면 이, 이엑스 제곱 플러스 사야. 빼면 마이너스 삼이거든? 다시 y는 x제곱 플러스 이분의 마이너스 삼 더하기 이야.
그지? 무한대로 가면 무한대분의 삼이니까 영에 가까이 갈 건데 이 마이너스 영에 가까이 가는 거야. 이게 영으로 가까이 간다 이 말이지. 그럼 영, 영보다는 영 점 영영영영영영일 같은 게 있다면 이보다는 조금 작은 쪽에서 이보다는 조금 작을 거란 말이야. 그지? 그래서 이로 가까이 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거고, limit y가 이로 가는데 작은 값이니까 좌극한 에프와이로 계산을 해주시면 되는 거야. 그러면 이를 기준으로 해서 좌극한 보니까 높이가 이에 가까워져. 높이 이지. 얘는 이가 정답이 되겠다. 여기까지 하고 끊어갑시다.